대리님,
네.
오늘은 뭔데 이렇게 집을 다 부수고 계세요? 오늘은 뭔데 이렇게 집을 다 부수고 계세요?
여기 집이 지금 전원주택인데 지하라 밑에서부터 습기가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벽 쪽을 지금 다 까내는 작업 중이에요.
왜?
처음에 저희가 여기 왔을 때 지금 이 벽 말고 여 벽이 다 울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울어 있는 벽들을 다 까내고 저희 거 약품 처리한 다음에 단열이 진행될 거예요.
울어 있으면 왜 까야 되는 거예요?
울어 있으면은 그 울어 있는 틈 안에 틈이 발생하는데 그 안에서 곰팡이가 서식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다 까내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쭈루룩 떨어지는 게 다 빈 공간이 있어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지금은 이제 약품 처리까지 다 된 상태예요. 기존에 있던 곰팡이를 다 제거하고 중화 작업으로 이제 그 곰팡이를 제거했을 때 나오는 염소가스를 중화시킨 다음에 완전히 건조되고 이제 약품 그 곰팡이 억제제라고 하는 저희 거 H3가 들어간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약품 처리까지는 끝났고 내일 와서 단열 작업이 들어갈 건데, 이쪽은 이 집은 정말 특이하게도 바닥에서부터 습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이쪽 외벽 쪽은 다 단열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여기 바닥 또한 같이 단열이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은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습기를 막아야 그 다음에 곰팡이가 피지 않기 때문에 바닥도 단열이 들어간다는 점.
왜 이 집은 바닥에서부터 열이 올라오는, 아니, 습기, 환기음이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지하 주차장인 거, 지하인 셈이죠. 왜냐면 지상에 지금 위에 집이 있고 밑에를 파서 지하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땅 밑에 지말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막아줘야 하기 때문에 바닥도 단열이 들어가는 겁니다.
바닥 단열은 조금 뭐 다른 점이 있나요?
바닥 단열 같은 경우에는 뭐 별다른 건 없고 그냥 바닥에도 똑같이 저희가 이제 외벽에 들어가는 단열처럼 들어간 다음에 마무리는 저희 거 단열재를 깔면 생활하시다가 밟히거나 뭐 찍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밑에다가 합판을 깔아서 평상시에도 활용할 수 있게 바닥에 자국이 남지 않게 합판을 깔아드리려고 합니다.
단열 벽지도 들어가나요?
일단 단열 작업이 모두 끝나면은 외벽 쪽에는 이제 이 벽면 쪽에서도 하얀 색깔 단열 벽지로 들어간 다음에 마감을 치고 한 번 더 저희 거 H3라고 하는 곰팡이 억제제를 한 번 더 도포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벽 쪽, 이제 지하 외벽 쪽은 단열과 단열벽지 작업이 끝났고요. 이제 바닥 쪽은 이제 지하다 보니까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막기 위해서 바닥까지 지금 단열이 끝난 상태입니다. 저희 이제 처음에 봤던 견적상대로 이쪽 외벽에서부터 쭉 들어와서 모든 외벽을 지금 다 단열과 단열벽지로 다 마감이 된 상태예요. 저희는 최대한 깔끔하게 해서 이런 콘센트 부스들도 최대한 깨끗하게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렸고, 이제 벽지와 벽지가 만나는 부분, 이런 모서리 같은 부분은 저희가 각대를 사용해서 어떤 충격에도 조금은 버틸 수 있고 미관상 완벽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고, 이쪽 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 베란다에 환기구가 있어요. 환풍기 쪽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전선 같은 거 작업 편하게 하시라고 저희가 노출을 시켰어요. 근데 노출시키면 이렇게 검은 선이 보일 텐데 몰딩을 사용해서 별로 차이가 안 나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바닥 같은 경우에도 한 이유가 고객님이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쪽이 논을 사용했던 지형을 공사해서 전원주택을 올린 상태라서 바닥 쪽에 습기가 많고 물이 많은 지형인 것 같아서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습기를 막기 위해서 바닥도 단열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바닥을 할 때 중요한 점은 이런 모서리 부분들도 저희가 다 우레탄 폼으로 충진을 하고 완벽하게 이제 올라오는 습기를 다 막았다는 점이 제일 중요하고, 이쪽 지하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담금주라든가 효소 그런 것들을 놓으신다고 하셔서 이 단열재가 저희가 보시면 약간 좀 완벽하게 딱딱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담금주나 효소주 그런 거를 올려놓을 수 있게 저희가 9mm짜리 합판을 사용해서 바닥에다 추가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고 나서 고객님이 따로 장판을 하신다는데, 여기서 장판을 하시는 이유는 담금주나 효소주 할 때 물 같은 거, 설탕물 같은 게 흘리니까 합판에 묻으면 닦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장판은 비닐 재질이라 닦기도 쉽고 관리하기 편해서 고객님이 따로 장판 작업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다른 특이사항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 지금 천장은 왜 단열이 안 들어갔냐 하면은 지금 이 바로 위가 그 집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쪽 벽에 위에 집에 이제 보일러선 같은 게 있을 거예요. 배관이. 그렇기 때문에 천장은 따로 저희가 단열을 하지 않아도 이 상태의 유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유지가 될 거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저희가 단열을 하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좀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들어가시나요?
네, 이제 합판 이제 저 잘라야죠. 이제 직소기 해가지고 재단해서 딱 깔끔하게 해드려야 되죠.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오실까요? 네.
예,
이제 단열분 면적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들어간 거 기억나시죠?
예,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 안쪽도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단열이 다 안 되어 있던 구간인데 지금 단열이 다 들어갔고, 말씀하셨던 이 부분도 제가 디테일로 해드렸어요.
네, 예, 훨씬 낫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장판 까시면 되는 개념이고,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아시다시피 여기도 단열이 지금 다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사실 내벽에는 굳이 단열이 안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하지만 지하기 때문에 혹시 습기 나올까 싶어서, 네, 그쵸, 깔끔하게 해가지고 딱 들어갔습니다.
예, 맞아요. 그것도 있고, 보기도 좋네. 예,
그리고 콘센트도 지금 정상적으로 다 작동되게끔 해놨고, 특이사항 같은 경우는 제가 첫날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구멍 막는 거 막는 거하고 지금 겉에는 다 닦았고 저 밖에도 닦았어요.
예, 예. 음.
근데 저 안에는 지금 분리시키기가 어려워, 단열 때문에.
나중에 이제 문제 생기면 저거 다시 환풍기를 다시 갈면 되죠?
네. 네, 그것도 공간 충분히 있어요. 가셔도 되는데 사실은 이거는 뭐 딱히 뭐 문제 생길 건 없으실 거예요.
아,
이거는 뭐 어차피 저기 다 막혀져 있고.
근데 지금 공기가 저거 환풍기 갖고 충분해요?
예. 아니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려고 한 게 관리적인 부분인데, 일단 이거 다 설명 한번 쭉 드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고서 다 들어갔고, 여기도 지금 보신 것처럼 합판 들어갔고 라인까지 다 들어갔으면서 장판 까시면 돼요.
네, 네, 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이제 환풍기 요거 하나 가지고 안쪽을 다 이제 습기를 제거하기는 어려워요.
네, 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네, 그죠.
대학적이 두 개 가지고, 예,
두 개 가지고. 그래서 요거 하나 어차피 제습기 쓰실 거라고 했으니까 요거 돌려주시고, 선풍기 같은 것도 하나 돌려가지고 안에 공기가 좀 순환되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예, 아, 예. 어. 제습기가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으면 두 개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안쪽에다가.
네.
지금 이 코드 아직 꽂아진 건 아니죠?
네, 지금 아직 꽂은 건 아닙니다.
아무튼 나머지는 뭐 딱히 설명드리고 없이 이런 것도 다 흡입돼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드렸고, 이제 여기다 이제 장판을 까시고 이제 또 선반 올리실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면은 됩니다.
네.
그렇게 나머지 실용적인 부분은 설명을 다 드렸고, 관리 요령도 방금 말씀드렸고 제습기 좀 두시면서 선풍기 돌려갖고 환기 좀 시킬 수 있게끔 이렇게 환기.
그리고, 네. 환기.
왜냐면은
그게 제습기 중에서 환기가 그게 되는 거예요?
제습기는 말 그대로 공기 중에 있는 습기를 빨아들이는 개념이고, 환기는 왜 설명을 드렸냐면은 선풍기 그냥 틀어놓고.
습기를 빨아들이는 거고, 그러니까 환기는 뭘 어떻게 걸 하라고? 선풍기를 틀면 환기가 된다고요?
예. 아, 그렇죠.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그 선풍기의 용도는 이제 여기다 또 담금주도 두고 뭐 여러 가지 두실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공기 중에서 무거운 공기는 밑으로 떨어지고 가벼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 안에서 선풍기를 틀어갖고 그 공기가 돌 수 있게끔 해줘야 쾌적하게끔 다 되기 때문에 선풍기를 한 번씩 틀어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 아, 좀 조금씩, 왜냐면 오래 하면은, 이제 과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제습을 한다고 하더라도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 있을 거니까 선풍기 통해 한 번씩 싹싹 돌려주시면 됩니다.
음, 네,
어떻게 이제 좀 깔끔하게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죠.
<laughs> 네.
이제 중요한 거는 안에 이제 저기만, 이제 습기만 없으면은 뭐 더 할 나위 없죠.
네. 물기만 안 생기고 습기만 안 생기면 되죠. 네. 자,
그 이상 뭐 바랄 게 없는 거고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네. 네. 뭐 추가로 이것만 한번 찍자.
좋아.
어머니도 한번 보세요. 여기 단열 들어간 데랑 안 들어간 데랑 온도 얼마나 차이 나는지. 자, 여기는 단열이 안 들어간 데 13도가 나와요.
그죠? 네.
단열이 들어간 데는 17도, 4도 차이. 18도까지 올라가네.
어때요?
뭐 단열 한 대랑 안 한 대랑 명확한 차이가 나지 뭐.
거기서 뭐 열이 나와요?
지금 보시면 설명 한번 해주세요.
어, 네, 네.
지금 여기 보라색으로 나오는 데가 냉기가 많이 나오는 데고, 나머지 노란색으로 보이는 데가 저희 단열 들어간 데이기 때문에 단열이 차단되는 거죠.
아, 열기가 나오는 거고, 예, 예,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부분으로. 지금 맨 꼭대기 같은 경우에는 10도 정도인데, 지금 저희가 단열 들어가는 데 같은 경우는 17도 이렇게까지 나오네요, 지금.
예. 어, 저는 이제 뭐 깔끔하게 잘 해주셨고, 문제만 없으면 뭐 100%지 뭐. <laughs> 여기서 뭐 여름에 내려와서 자도 되겠네. <laughs> 이거를 공사를 해야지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처음에 봤었을 때 많이 속상하셨었겠어요.
속상하죠. 엄청 속상하지. 이게 새 집이나 다름없잖아요. 5년밖에 안 됐는데. 그 맘먹고 지은 집인데 그것 때문에 좀 뭐라 그래야 돼. 지하실 내려오기가 싫은 거죠. 내려오기가 싫은 거지.
음,
그냥 방치해다시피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뭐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또 장판 깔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만족합니다.
<laughs> 네.